안녕하십니까. 카돌이 디테일링의 카돌입니다. 오늘 차량은 그렌저 HG 구형이고요. 이 차는 이제 광택가 시점을 넘어서서 광택 작업을 하시러 오신 거예요. 광택 시점을 이제 어느 정도 적절하게 조절하셔야 돼요. 연식이 좀 된 차량인데 이제 광택가 시점이 돼서 광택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swirl 마크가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왔다 갔다 제가 해드릴게요. 본넷 상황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차가 측면이 됐던 뭐가 됐던 지금 이런 swirl 마크가 많습니다. 그리고 고착된 워터 스팟이나 오염물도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페인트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광택기가 돌아가면 큰일 납니다. 여기 껍데기 벗겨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벗겨진 상태고, 대신에 전체 광택이에요. 그래서 차량 상태는 이렇습니다. 버그 마크 이런 건 뭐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고착된 게 이런 게 고착된 거예요. 예, 보이시나? 자, 그리고 이렇게 여기 좀 손 치우고, 하여튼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 개 루프 쪽에 원래 이렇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왔다 갔다 해도 지금 뭔가가 이렇게 뭐 기스가 돌아간, 융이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런 거는 자동 세차를 몇 번 돌리셔도 저런 게 생깁니다. 바로바로. 그리고 지금 측면 쪽도 이렇고 똑같이 제가 왔다 갔다 하면 기스가 보여요. 근데 지금 이제 검정색은 더 잘 보이죠? 네, 이런 색깔은 기스가 좀 묻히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저기 샵에서 보면 다 보세요. 보이십니까? 기스가? 네, 보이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보세요. 보이시죠? 기스가 쭉쭉. 지금 기스 상태가 전반적으로 지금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큰 데미지가 있어요. 이건 바로 보이죠? 이렇게 기스가. 보시면 요거는 이제 아예 페인트가 없는 상태. 근데 요런 것들은 잡힙니다, 여러분. 이렇게 눈에 확 띄는 기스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측면도 여기도 있고요. 요렇게 기스를 잡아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거 말고도 지금 숨어있는 실기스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따가 작업을 다 하고 차량 상태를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면 그때 와, 이거 기스, 그래서 이래서 광택을 하는구나 느끼실 거고, 그다음에 이런 게 이제 고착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돌빵 맞아서 아예 그냥 없어진 거고, 이렇게 있어요. 근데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광택하기 전에 원래는 전처리 작업이 되게 중요해요. 전처리 작업을 잘 못하면 광택 하나 많아요. 왜? 전처리를 못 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광택 전에 작업을 전처리라고 해요. 전처리 작업을 잘 못하면 그것 때문에 기스가 나요. 광택기가 폴리싱이 돌아가면서 기스를 내요.
그러면 뭐 광택 못 들어옵니까? 기스를 내는 뭐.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전처리 작업을 잘 해놓고 광택기가 돌아가야 완벽하게 기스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대로 된 샵 가서 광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반 소비자분들도 전 과정을 없이 그냥 폴리싱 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 그래봤자 눈에 잠깐 그냥 그 기계 약재 때문에 덮는 거지, 나중에 지나가면 그 폴리싱 자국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샵 가서 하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그 공중에 떠있는 먼지가 또 가라앉는데 거기서 폴리싱 돼봤자 뭐합니까? 그러니까 전처리 작업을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광택기 돌리나 말합니다. 그리고 하이 글로시 타입인가? 바로 그냥 검정색이 보이겠네. 여기 보시면은 이 보이세요? 이게 다 기스거든요. 이렇게 쭉쭉쭉 돌아간 거. 이렇게. 자, 하이 글로시 타입이기 때문에 이것도 기스 보이시죠? 검정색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요 기스도 다 잡아 드릴 거예요. 하이 글로시도 하이 글로시 타입이니까 잡아서 확실하게 광택을 해서 차가 바뀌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뭐냐면 광택하는 목적은 그겁니다. 여태까지 몇 년 동안 쌓여왔던 오염물하고 기스, 그걸 잡기 위해서 광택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광택을 하고 나서 추후에 보호제라든지 뭐 왁스라든지 아니면 유리막 같은 걸 안 얹으시고 나가시면은 큰일 납니다. 왜? 깨끗한 상태에서 만약에 뭐 보호제도 없이 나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또 세차하면 그냥 그 즉시 바로 기스입니다. 기스. 실기스가 막 생기죠. 그러니까는 클리어 코트를 보호할 수 있는 유리막이 됐던 아니면 물왁스가 됐던 고체왁스가 됐던 뭔가를 하나 입히고 나가시는 게 차에 데미지를 덜 주는 거예요. 자, 영상을 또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처리 작업하고 광택을 살짝 냈어요. 잘 보세요. 자, 지금 광택 돌아가는 데에 도장면이에요. 확실히 차이가 나나요? 그죠? 저쪽 면하고 옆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 봐봐요. 이쪽이 지금 운전석 쪽 살짝 낸 거예요. 일부분만. 자, 보이시죠? 빛이 딱 동그랗게 딱 생기는 점이 딱 보이죠? 근데 여기는 자, 잘 보세요. 이쪽 도장면하고 안 낸 쪽 도장면 색깔, 자, 차이가 확 나죠? 자, 이쪽 낸 쪽 도장면 지금 제가 움직이고 딱 있어서 그런 거지. 자, 확실하게 틀리시는 게 눈에 느끼실 거예요. 옆에서 딱 보면 낸 쪽하고 안 낸 쪽하고 차이점. 지금 반반을 내면 더 좋은데 지금 제가 잠깐 그냥 보여드린다고 지금 찍는 건데 지금 틀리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틀리죠? 멀리서 보여드릴까요? 자, 낸 쪽하고 안 낸 쪽하고 지금 틀리죠? 보이세요? 자, 살짝 일부분만 낸 거죠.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손짓을 해볼게요. 이쪽 하고 전체적으로 딱 보면 지금 틀리죠? 자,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도장면이. 깨끗한 거와 안 깨끗한 거의 차이점을 좀 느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틀리죠? 확실히 틀리죠? 지금 제가 모니터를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틀리다는 거를 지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광택도 이어갈게요.